오, 와쿠와쿠! 오, 재밌어. <laughs> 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와쿠와쿠! 오, 폭탄!
안 돼! 안 돼!
우와!
아냐, 봉자. 괜찮아?
오, 오, 와쿠와쿠!
집에 시한폭탄을? 누구지? 누군가 또 나를 노리고 있는 게 분명해. 집안에 또 시한폭탄이 숨어 있을 수 있어. 잘 살펴봐야겠군.
오, 와쿠와쿠! 오, 폭탄, 폭탄! 오, 오, 와쿠와쿠, 폭탄! 오,
아냐, 봉자. 에? 아냐, 봉자, 뭐해?
폭탄, 폭탄!
폭탄? 아, 아까 시한폭탄 때문에 굉장히 무서웠구나. 아냐, 봉자. 아, 걱정하지 마. 이 아빠가 지켜줄게. 아빠가 햄버거 사왔어. 햄버거 같이 먹자.
오, 와쿠와쿠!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
아, 오, 아,
<laughs> 맛있겠군. 뭐. 아냐, 봉자, 뭐 하는 거야?
폭탄, 폭탄!
아니, 그 햄버거에 폭탄이 어딨어? 거긴 폭탄이 없어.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먹어야 돼.
폭탄!
아니야, 봉자. 햄버거 안에 시한폭탄이 없어. 아빠가 사온 거니까 괜찮아. 그리고 이 폭탄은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둘 가능성이 커. 그러니까 이 햄버거는 없다고. 빨리 먹자.
보이지 않는 거! 오,
뭐 하는 거야 지금? 잠깐만, 안 돼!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거기 폭탄이 어딨어?
어, 없네. 폭탄, 폭탄!
아니, 폭탄을 찾으러 가지 말고 지금 햄버거를 먹어. 아!
인사.
택배, 폭탄. 나를 노리는 놈이 누구지?
로이드 봉드 무슨 걱정 있어요?
그게 폭탄.
폭탄이요?
아니. 내 헤어스타일을 폭탄 머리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로이드 봉드는 잘생겨서 뭘 해도 어울릴 것 같아요.
고마워요.
<laughs>
<laughs>
어? 동생이네? 어, 여보세요?
누나 결혼했다면서. 누나가 결혼한 걸 왜 친동생한테 말을 안 해?
그게.
내일 놀러 갈게. 누구랑 결혼했는지도 내가 봐야지.
내일 놀러 온다고? 그래.
그럼 누나 내일 보자. 끊을게.
왜 그래요?
동생이 놀러 온다고 하네요.
네? 아니, 동생이 놀러 온다고요?
놈이 어디 있는지는 알아냈나?
아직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일반 경찰이 아니다. 대비밀 경찰이다. 스파이들은 모조리 잡아서 없애야 한다. 알겠나?
네!
우리가 잡을 스파이의 암호명은 황혼이다.
황혼?
잡아서 없애버려라!
네, 알겠습니다. 황혼.
네, 암호명 황혼입니다. 지금까진 차질 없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 동생 왔어.
누나 잘 있었어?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포조의 남편 로이드 봉두입니다.
남편? 웃기고 있네. 난 아직 허락한 게 없는데? 네, 반갑습니다. 포조 누나 동생입니다.
그럼 같이 식사하실까요?
네? 그러던가요? 우리 누나 괴롭히면 가만 안 둬.
<laughs> 제 동생이 저를 너무 좋아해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 근데 누나가 결혼한 걸 모르고 있었는데 믿을까요?
저만 믿으세요. <laughs>
아, 잘 먹었다. 누나 요리 솜씨 너무 좋은데?
다 배달시킨 거야, 맛집으로.
<laughs> 아, 잠깐. 그나저나 왜 결혼한 걸 숨기고 말을 안 했던 거야? 설마 억지로 강요해서 결혼한 거야?
아니야.
근데 왜 결혼한 걸 말 안 했는데?
아, 그게 까먹었어.
에? 까먹었다고 말한다고? 그걸 믿겠어요?
그럴 수 있지. 까먹을 수 있어.
에? <laughs> 믿네? 그걸 믿는다고?
믿어줘서 고마워.
아니야. 나는 누나를 사랑하는 동생이잖아. 누나를 믿어. 근데 저 자식을 못 믿겠어.
네?
저 자식이라니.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난 못 믿어. 그럼 우리 누나의 장점 세 가지만 말해봐요.
장점이라. 예쁘고 예쁘고 예쁘다.
우리 누나를 진짜 사랑하는 거야? 그럼 단점은?
없습니다.
헐, 말 끝나기 무섭게 대답을 하네. 그럼 내가 질문할 테니까 둘이 동시에 대답해봐.
동시에?
둘이 처음 만난 곳은?
미아 사거리요.
몇 번 만나고 결혼했지?
세 번.
세 번? 세 번 만나고 결혼을 해? 그럼 둘이 처음 만난 식당 이름은?
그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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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탕집.
헐, 그때 먹은 음식은?
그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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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탕집이 문이 닫혀서 그 앞에 삼겹살집에서 먹은 갈매기살.
헐, 완전 디테일하다. 둘이 정말 사랑하는 거야?
네.
그럼 둘이 뽀뽀해봐. 그럼 믿어줄게.
뭐, 뽀뽀?
왜? 못하겠어? 사랑하는 사이잖아. 못할 이유가 없을 텐데.
그래도.
동생분이 못 믿겠다면 믿게 해드려야죠. 여보, 우리 매일 하던 대로. 자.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보고 싶지 않아! 아, 그만!
인사.
누나가 진짜 결혼을 하다니. 우리 누나를 감히! 로이드 봉두? 나한테 하나만 걸려라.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먼저 스파이 황혼부터 없애고.
아, 내가 요리해주려고 했는데.
요리요? 아, 괜찮아요. 힘들 텐데. 우리 외식 자주 해. 외식. 외식? 에?
오, 와쿠와쿠.
<laughs> 로이드 봉두 방에 폭탄 설치 완료. 손잡이로 문을 여는 순간 펑! <laughs> 잘 가라 로이드 봉두. <laughs>
어? 저는 화장실 좀.
네. 어? 아니야, 봉자, 왜 그래?
폭탄, 폭탄!
또 폭탄? <laughs> 괜찮아. 보이지 않지만 느껴진다. 집에 누군가 왔다 간 것 같은데? 진짜 폭탄이라고?
아!
아, 뭐야 이거! 진짜 폭탄이? 손잡이로 열었으면 다 죽을 뻔했어. 빨리 폭탄 해체를 해야겠다. 자, 폭탄은 잘 처리했어요.
휴, 누가 우리 집에 그런 짓을? 뭐지? 내가 여기 산 걸 들켰나? 누구지? 바로 암살해버리겠어. 오, 와쿠와쿠! 어? 근데 폭탄을 어떻게...
제가 폭탄에 관심이 많아서. <laughs>
폭탄을요? 아, 그렇군요. 역시 로이드 봉두는 똑똑해요. 아빠, 오, 와쿠와쿠!
어? 누구지?
안녕하세요.
여긴 어쩐 일로?
누구?
네, 그 여자를 쫓아내버리고 제가 아내 역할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동생분이 못 믿겠다면 믿게 해드려야죠. 여보, 우리 매일 하던 대로. 나도 하기 싫어.
아, 짜증나! 오케이, 다시 정신 차려. 그래도. <laughs> 아, 그냥 할 수 있어.
여보랑 매일 하던 대로. 자,
<laughs> 아, 너무 싫어. 엄마. 아, 그래도.
동생분이 못 믿겠다면 믿게 해드려야죠. 여보, 우리 원래 하던 대로.
아, 그래도.
아, 동생분이 못 믿겠다면 믿게 해드려야죠. 여보, 우리 매일 하던 대로. 자, 저자는 거야. 아, 빨리.
아, 이거 너무 가까이 오자. 아니, 저부터 가까이 오니까 이거.
아, 지겨워.
아, 더 이상 입술이 닿으니까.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